두둥 영자 두둥.
두둥.
아, 예.
두둥.
저희 뭐 <laughs> 음.
자, 현재 체커 이후에
네. 네.
네.
지금 현재 어떻게 되셨습니까?
네, 그 나는 솔로 공식 멘트죠. 서로 응원하는 사이가
잘했다.
네.
네, 그렇군요.
그렇습니다.
바로 바로 이렇게 응원하는 사이가 되신 거예요? 아니면 밖에서 좀 이렇게 만남을 좀 가지시다가?
조금 보다가 이제 응원하는 사이가 되었고요. 네, 인연이 아니었나 봐요.
어? 그러면 지, 지금 진행형은?
아, 진행형은 지금 없습니다.
음.
네, 진행형은 없어요.
그렇군요.
아.
나는 솔로.
지금, 지금 연락은 하세요?
너 오늘
아, 예, 그 잘 지내고 있어요. 친구로 잘 지내고 있어요.
엄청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.
폭발하겠는데 오늘.
음. 자, 다음은
뭐 하시는데 왜 안 나오셨대요?
아,
아, 오늘 아, 예.
제가 상철 전문가 아니겠습니까? 맨날 상철하고만 상담을 하는 상철 전문가로서 상철이가 그냥 오늘 좀 이렇게 주목을 이렇게 막, 막 받고 있는 이게 약간 원래 안 그랬는데 살짝 부담스럽다고 어, 그런 취지에서 그냥 안 온 거지. 뭐 특별한 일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. 예. 그러니까 뭔가 음.
밖에서 상대 그 사람들이 알아보는 것도 되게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.
어, 좀 부담스러워 하더라고, 주목받는 것에 대해서.
그럼 집에서 이렇게 라방만 지금 기다리고 계시죠?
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라방을 안 하고 있어.
네, 기다리고. 통화 통화한다고 했는데.
거예요.
그럼 이따가 봐서 통화 한번.
아, 네네.
괜찮으실 때 하시는 걸로.
우리 지금 단체방에 상철이가 그 라방 갔는데
지금 한- 어.
단체 똑방에 라방이 왜 안 나와?
계속 기다리는데 계속 뭔가 지금 전파가 잘 안 되나 보다.
이렇게 또 이따가 좀 통화나 영상 통화 해서 약간
네.
네.
시켜야겠네요.
네네.
뭐 어떻게 이어서 또
그다음에.
이어서 우리 네, 영수님하고 현숙님.
네, 이 두 분.
아무나 아무나 말씀하시면 될 것 같은데.
어, 저희는 음, 방송이 종료된 지 한 네 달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어, 자주 좀 티격태격하긴 하지만 잘 만나고 있습니다.
와. 만나신 지 얼마나 되셨는데?
네?
방송 끝, 끝나고, 지금까지니까
끝나고 바로.
네, 끝나고 지금까지?
꽤 됐네요.
백 일이 언제였어요 그러면?
예?
백 일.
백 일이요?
그런 건 안 세는 아, 안 하나?
와, 진짜 형크는 정말 귀, 귀한데.
음, 어우 몇 기수만에.
아니 그렇게 그래도 티격태격 하는데도 지금 계속 이렇게 만남을 유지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뭐예요?
잘생겼잖아요.
뭐라고?
잘생겼다.
서로의 매력 한 가지씩.
그러니까 얼굴 보면 확 풀어진다는 그 잘생김.
아.
와.
맞아요.
그럼 화날 때마다 얼굴 보면 또 풀리고 막.
어, 화 났는, 났는데 보면 얼굴 보면 풀어지고. 네.
부럽다.
영수님은?
어... 뭘, 어, 뭘 말해야 되는 거지? 아, 매력?
좋은 거.
아, 좋은 거?
왜 싸워, 싸워도 유지가 되는지.
되게 잘 챙겨줘요. 잘, 잘 챙겨주고.
아.
예, 예쁘지, 예쁘다고 해야지.
겉으로는 센, 아, 그건 당연해서 말 안 했고. 센 척하는데 되게 여리고, 싸울 때는 좀 세더라고.
아무도 못 이겨.
다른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 그 안에서 만났을 때와 밖에서 이제 실제로 이제 데이트를 하고 이제 다른 관계로 지내고 계시고.
아, 안에서 본 영수님은 되게 순하시고
오늘 싸우겠는데.
싸우면 다 받아주실 줄 알았는데 어, 그러시진 않으시더라고요.
오늘 마지막 날이야? 어, 그럼 나도 할 말 있는데.
하세요.
싸우겠다.
원장님 좀 일로 와.
어, 알았어.
아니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아, 이거는 형 거니까 그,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.
어.
그래도 얼굴 보면 또 풀리, 풀리는 거잖아요.
아, 그럼요. 네.
어, 아유.
더 하실 말씀 없으세요?
차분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
아름다운 사랑 계속되기를. 우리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을 장식한 또 우리 이쪽 커플.
한, 한 명씩 하자.
태풍 커플.
태풍 커플, 태풍 커플.
아, 태풍 커플이에요?
먼저 할래? 내가 할까? 한 명씩.
아, 네.
저희는 방송 마치고 밖에서 몇 번 만나고 정식으로 만남을 시작했고, 어, 이 친구를, 영숙이를 만나면서 정말 진국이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 주위 사람들도 굉장히 잘 챙기고 또 회사 일도 굉장히 책임감 있게 잘하는 모습 보면서 어, 내가 정말 사람을 잘 봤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, 좀 사람 자체가 빛나잖아요. 그래서 저도 옆에 있어서 빛날 수 있었고, 그리고 뭐 저의 뭐 외적인 부분이라든가 또 하고 있는 뭐 사업적인 부분들, 그리고 성격적인 부분도 덕분에 많이 업그레이드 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을 함께 보냈고, 둘 다 뭐 결혼을 염두에 하면서 진지하게 만남을 가졌는데, 어, 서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나 사소하게 생각하는 부분의 견해 차이가 있어가지고 어, 네 달 좀 안 되는 시간을 만나고 보름 전인 오월 십오일에 어, 좋은 친구 사이로 남기로 했습니다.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은, 뭐 이제 오글거리는 말인데, 뭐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형통을 간절히 갈망한다고 하는데, 뭐 저와 영숙이가 비록 연인의 사랑은 끝났지만 친구로서 서로의 형통을 간절히 갈망해준 사이로 지내고 있으니까 어, 좋은 소식 못 전해드려서 어, 좀 아쉽고 죄송하긴 한데, 이렇게 저랑 영숙이 이렇게 된 거 믿게만 보시지 마시고 어, 앞길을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 그리고 우리 옥순.
우리
아니지. 어, 뭐야. 어, 미안해. 어, 미안해. 어, 나도 모르게 생각할 뻔했어.
오빠 아직 부츠 때문에 삐졌어요?
어. 아, 제가 에스엔에스로 도, 장난으로 돌려달라고 했거든요.
네, 뭐 현재 상황에 대해서는 경수님이 말씀하신 대로고, 어, 제가 방송을 보니까 방송 내에서는 그 굉장히 상철 거렸더라고요. 근데 이제 뭐 그때는 그랬고 제가 최종 선택했던 것처럼 이제 저를 정말 아껴주시고 어, 좀 이런 멋진 면모를 가지신 분과 잘 만나봐야겠다라고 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, 어, 그 뭐 나는 솔로의 그 진정성 논란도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그게 아니다. 진짜 우리는 진정성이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어, 정말 좀 열심히 만나보려고 했는데, 어, 경수님이 이제 분명 굉장히 멋있고 정말 저한테도 잘해주시고, 뭐, 뭐 서로 이제 이쪽 커플처럼 싸우지도 않고 저희는 잘 <laughs> 만났는데, 어, 일단은 그 나이가 있고 이제 앞으로 이제 남은 생? <laughs> 남은 생에 대해서도 이제, 이제, 가, 이제 진지하게 많은 얘기를 해봤는데, 뭐 네가 잘했고 못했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, 좀 약간 각자의 가치관에서 따른 그 차이? 어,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각자를 어, 존중해주고 응원, 그놈의 응원을 해주기로 했습니다. 네.
저도 여기서 그러면.